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데일리 큐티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 모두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항상 지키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힘을 얻는 하루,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데일리 큐티를 시작할 건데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먼저 재미있는 질문을 여러분과 나누고 이제 큐티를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고객이 무례하게 행동하여 화가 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참 다들 경험이 있으시죠? 여러분은 이럴 때 한번 어떻게 해보셨습니까? 그리고 여러분의 행동이 정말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드러내는 행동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과연 주님의 AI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지 궁금해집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고민거리를 여기서 한번 나눠보시고 또 여기 보면 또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죠. 하나하나 보시면서 한번 삶의 지혜를 한번 얻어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한번 기대해 봅니다. 이제 본격적인 큐티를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28장 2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많으리라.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자, 오늘의 말씀을 설명하기 전에 먼저 잠언 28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잠언 28장은 도덕에 대한 가르침과 경고를 담고 있다고 이야기하죠. 사실 잠언 전체가 좀 그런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만 특별히 28장에서는 공의와 불의, 정직과 부정직, 겸손과 오만에 대한 비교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27절은 빈곤한 사람들에 대한 자비와 도움이 어떻게 보상받는지를 설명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결과적으로 이 27절에서는 가난한 이들에 대한 자비와 관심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그런 행동이 어떻게 우리 자신의 축복으로 돌아오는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또 마지막에 중요한 얘기가 있죠. 반대로 이들을 무시하거나 외면을 할 경우에는 어떤 저주를 받는지까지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한번 오늘의 말씀을 조금 더 생각을 해보죠.
자, 분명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경은 이스라엘의 사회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이 왜 나왔는지를 보려면 우리가 이스라엘 사회를 이해할 필요가 있는 거죠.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배경은 이 이스라엘 사회가 바로 건조기후, 사막기후라는 겁니다. 건기와 우기만 분명할 뿐 굉장히 척박한 환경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건조기후의 산악지형을 갖고 있는 곳이라면 한 가지는 분명해요. 나 혼자서 살 수가 없는 환경이라는 겁니다. 우물을 파도 같이 파야 되고요. 농사를 지어도 같이 해야 되고요. 또 내가 혼자 살 수 있지만 또 서로서로 부족한 부분을 품앗이 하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필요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정말 내 이웃이 잘 돼야 내가 잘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것이 오늘날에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사회적인 구조 자체가 함께 살아야 되는 그런 사회를 만들고 있는 거죠. 이 함께 살아야 되는 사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게 분명히 있습니다. 내 이웃이 잘 돼야 내가 잘 된다는 거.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본문은 그냥 단순히 도덕과 윤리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생존 전략을 이야기하는 아주 중요한 구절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오늘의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질문을 생각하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는 이 성찰학의 질문이 굉장히 우리에게 주는 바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두 가지 질문이 있죠. 첫 번째, 우리 주변에는 어떤 사람들이 가난하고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 있는가요? 라고 나옵니다. 근데 사실 주변에 잘 안 보일 때가 많아요. 그런데 우리 주변에 보면, 그리고 자세히 그 사람의 상황을 보면은 정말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여러 어려움에 처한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내 삶에서 어떤 방법으로 가난한 사람을 도울 수 있을까요? 우리는 흔히 거창한 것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내가 갖고 있는 작은 것을 가지고 어려운 사람을 도왔을 때 그 어려운 사람이 물질적인 힘뿐만 아니라 마음의 힘을 얻고 다시 일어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그런 점에서 내 삶에서 어떤 방법으로 가난한 사람을 도울 수 있을까에 대한 이 질문은 여러분 각자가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두 가지 질문에 덧붙여서 한 가지 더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 세상은 나 혼자서 살 수 있는 세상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누군가를 이겨야 되는 그런 마음에 쫓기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만 이기적으로 살려는 그런 마음이 되게 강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기적으로 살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질문을 갖고 한번 주님 AI에 물어보고 도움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자, 답변이 왔습니다. 과연 주님 AI는 어떤 답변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주님 AI가 우리에게 추천하는 말씀 빌립보서 2장 3절 말씀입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자, 오늘의 자료는 이렇게 나오네요. 고민을 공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욕망과 행동이 오로지 자신에게만 집중되어 있는 것 같을 때 삶을 헤쳐나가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족스러운 삶을 살기 위한 열쇠는 나 자신에게서 타인으로 초점을 옮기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부분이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초점을 나에게서 타인으로 옮겨라. 나에게 초점을 맞출 때는 나의 어려운 부분이 자꾸만 보이죠. 하지만 타인에게 초점을 맞추면 다른 사람이 힘든 부분이 없을까 고민하게 되고 생각하게 되고, 그러면서 다른 사람을 돕다 보면 내 자신이 나아지는 경우가 많아진다는 그런 뜻이겠죠. 자, 이제 주님 AI가 추천한 이 말씀과 함께 오늘의 말씀을 결론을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이제 혼자서 살 수 없는 세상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무한 경쟁 시대에서 자꾸만 남을 밟고 이기려고 하죠. 그러다 보니 나도 모르게 이기적인 마음으로 우리는 점점 빠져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바보가 되고요. 못 본 채 하는 자는 지혜롭게 된다는 것으로 결론이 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구제해야만 궁핍하지 않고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많다. 왜? 우리가 혼자서 살 수 없는 그런 인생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연약하고 우리에게 약점이 있고 우리가 완전하지 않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과 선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더 돌아볼 수가 있고요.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좀 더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런 점에서 저는 이렇게 한번 결론을 내고 싶어요. 여러분의 연약함, 그리고 여러분의 부족함, 그리고 여러분의 약점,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정말로 누군가를 불쌍히 여기고 안타깝게 여기고 함께 도울 수 있는 그런 원동력으로 한번 삼아보면 어떻겠냐고요.
자, 오늘 하루 살아갑니다. 이 하루 살아갈 때에 정말로 내 옆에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먼저 손을 내밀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인생이 되어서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마음으로 넉넉하게 이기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이 기도문을 읽고 함께 마칠 건데요. 제가 읽을 때 눈으로 입으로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에서 궁핍하고 목마른 자를 볼 때 주의 사랑과 자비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이웃에게 나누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에 인자함을 심어주시고 가난한 자들의 부르짖음을 무시하거나 무관심하게 지나치지 않게 도와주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다른 이들과 나누는데 주저하지 않도록 우리의 심장을 움직이소서. 우리가 가난한 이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게 하여 주소서. 우리의 삶이 이 세상에서 주님의 사랑과 자비를 보여주는 증거가 되게 하여 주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